속히 오리니 마라나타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그죠? 인봉하지 말라 하잖아요. 그 다니엘서는 또 인봉하라 돼 있죠. 그죠? 우리에게 다 열려 있습니다. 지금 우리 미래가 다 열려 있어요. 그래서 계시록은 우리 교회에 보내는 편지이기도 하죠. 우리 이 다음의 미래, 우리 교회가 휴거되고 난 다음에 미래도 이야기하지만 바로 우리에게 주는 편지도 됩니다. 그죠? 그래서 그 당시에 이 편지를 받던 그 당시에 핍박, 환난, 뭐 그죠? 그런 것들에 견디고 인내하고 반드시 승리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또 다시 오실 주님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또 이야기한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1장, 2장, 3장은 그런 교회 편지에 대한 이야기고, 4장, 5장은 휴거에 대한 이야기죠. 그리고 6장부터는 사실은 우리가 휴거되고 난 다음에 교회에 대한 이 땅에 대한 7년 환란에 대한 이야기죠. 그래서 인, 나팔, 대접 7가지 인, 나팔, 대접 6장 인, 8, 9장 나팔, 16장 대접인데, 사실은 일곱째 인에 나팔과 대접이 다 들어가 있죠. 여러분 계시록을 연구하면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휴거되고 교회가 휴거되고 난 다음에 이 땅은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또 주님 앞에 돌아오죠. 14만 4천 그리고 두 증인에 의해서 복음이 증거됩니다. 그죠? 하지만 순교로 믿지 않으면 믿음을 이어갈 수가 없어요. 그죠? 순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마와 손등에 666을 받지 않으면 뭐 어떻게 거래도 할 수 없고 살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바로 지금 믿어야 되겠죠. 지금 여러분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이 7년 환란 동안에 여러 열왕들, 나라들이 있겠죠. 그리고 적그리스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종교단체들, 거짓 종교단체들. 진짜 믿음의 종교단체는, 진짜 믿음의 교회는 휴거되고 없죠. 그런 종교단체들이 합력해서 적그리스도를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신처럼 섬기는데, 이 열왕들과 이 적그리스도가 힘을 합쳐서 거짓 종교단체를 칩니다. 그리고 또 적그리스도와 열왕들이 다시 전쟁을 하고, 이런 아마겟돈 전쟁과 같은 이 땅에 굉장히 혼란스러운 일이 7년 안에 있을 거예요. 3년 반은 평화. 그래서 적그리스도가 완전히 막 황제처럼 신이 됩니다. 신이. 그런 시기가 지나서 3년 반 동안 이런 여러 가지 혼란이 있으면서 전쟁이 마지막, 그죠? 세계대전이 있는지 뭐 우리가 다 알 수는 없는데, 그런 일이 있고 난 다음에 주님이 이 땅에 전쟁을 끝내고 재림하는 영광의 노래를 하는 거죠. 그게 바로 이제 18장까지 완전히 멸망이 있고 19장부터 이 재림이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죠. 그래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이제 19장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신약에는 시편에는 23번의 할렐루야가 있는데 특별히 신약에서는 요한계시록에 19장에 할렐루야가 4번 나오죠. 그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가 뜻이 뭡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뜻이죠. 그래서 무엇을 찬양합니까? 지금 재림하면서 이 천사들이 또 이 땅의 믿음의 사람들이 재림할 때 이 사람들이 어떤 노래를 하는 거죠? 할렐루야. 1장 19장 1절에 보면 그죠? 구원에 대한 하나님이죠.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그죠? 구원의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그리고 마지막에 심판의 하나님을 할렐루야로 노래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죠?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로 우리에게 복을 주고 은혜를 내리기 위해서 구원하셨지만 우리 이사야 43장 21절에 이런 말씀 있잖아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렴이라. 그죠? 하나님은 바로 우리 성도들이 드리는 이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찬송을 듣기를 원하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 찬송, 그리고 예배. 그죠? 그렇습니다. 그때에 우리 주님이 혼인잔치 때에 우리가 이 일을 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주님께 영광 돌리고 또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도 이런 찬송과 예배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할렐루야로, 그죠? 드려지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7절부터 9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9장 7절부터 9절까지 시작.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하기로 내가 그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려 하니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언을 받은 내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삼가 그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라 하더라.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어린 양의 혼인잔치의 신부는 뭡니까? 바로 성도의 무리, 교회죠. 교회. 그래서 이 혼인잔치에 교회 누굽니까? 신약 시대에 주님 안에서 죽은 사람들, 또 주님 안에서 죽지 않고 휴거해서 주님을 맞이한 사람들. 그러니까 신약 시대의 성도들을 이야기하는 거고, 그리고 공중재림이죠, 그게. 그리고 이제 지상재림할 때에 이때에 7년 대환란 동안의 성도들, 그전에는 안 믿었었는데, 그죠? 우리 교회가 휴거되고 난 다음에 이 땅에 7년 동안에 핍박받으며 순교했던 사람들, 또 아니면 그저 살아남은 사람들, 그 14만 4천의 어떤 이스라엘 사람들, 이방인들, 순교한 이방인들, 뭐 그죠? 그리고 옛날 구약 시대의 성도들까지 다 일어나는 거예요. 이 지상재림 때. 그래서 이 혼인잔치에 이 성도들이, 교회가 다 같이 참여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혼인잔치가 있고, 그 다음에 20장으로 오면 이제 이 땅에 천년왕국이 임하는 거예요. 이 천년왕국이. 6절 한번 읽어볼까요? 6절 시작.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 하리라. 첫째 부활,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그죠? 신약 성도들 산 사람 죽은 사람 다 일어나고, 또 7년 환란 동안의 순교자들, 또 회개한 이스라엘 14만 4천, 구약의 성도들 다 이렇게 첫째 부활에 참여해서 이렇게 주님과 함께 천년 동안 왕노릇 하게 됩니다. 이때에 이제 마귀가 천년 동안 갇히죠. 그리고 이 땅에는 평화가 이루어집니다. 천년 동안. 그런데 7절부터 20장 7절부터 10절까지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천년이 참에 사탄이 그 옥에서 놓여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리라. 그들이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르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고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천년이 지나갔을 때에 마귀가 놓이고 이 마귀의 미혹을 받은 이 땅이 다시 한번 타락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곡과 마곡의 전쟁이 있다라고, 마지막, 그죠? 곡과 마곡의 전쟁이 이 땅에 천년 후에 있다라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상관없는 거예요, 사실은.
그죠? 하지만 어쨌든 <clears throat> 이 땅이 다시 한번 타락해서 전쟁을 하게 됩니다. 천년왕국 때. 그리고 이제 주님께서 이 마지막 심판을 합니다. 흰 보좌 심판. 11절부터 보면 11절부터 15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데 우리 성도들에게는 상급의 심판이 될 것이고 믿지 않는 불신자들에게는 마지막 지옥 판결이 되겠죠. 그래서 믿지 않고 죽은 모든 사람들, 이 땅의 모든 사람 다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책에 기록된 자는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의 새 예루살렘으로 옮겨지고 또 믿지 않는 자들은 영원한 불못의 판결을 받게 된다고 성경은 분명히 못을 박고 있죠. 그죠? 그래서 21장부터는 이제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이루어지는 거죠. 그죠? 그래서 반드시 속히 오실 주님 우리가 기다리잖아요. 마라나타 주님. 이 세상이 길고 긴 것 같지만 이제 끝이 있는 거예요. 끝이 있고 때가 오면 반드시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겁니다. 완성되는 거. 하나님 약속하신 그 나라가 완성될 것을 우리가 믿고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고 인내해야 됩니다. 그죠? 언젠가 이루어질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의 흰보좌 심판 후에 영원한 나라에 가면 여러분들 깜짝 놀랄 거예요. 어떻게 깜짝 놀랍니까? 이 너무 영광스러운 거예요. 그날에 가니까 나 같은 죄인이 왜 이곳에 와 있지? 그죠? 이 땅에서 온갖 욕심내고, 그죠? 아둥바둥하고 나쁜 짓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나쁜 생각, 나쁜 짓도 하고 욕도 하고 미워하고, 그렇게 나 같은 죄인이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구원했다는 거예요. 깜짝 놀랄 세 가지가 있는데 그 한 가지가 나 같은 죄인이 구원받았다니까. 여러분 깜짝 놀랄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또 깜짝 놀랄 일이 있어요. 저런 인간이 왔나? 어쩌다가 저런 인간이 왔을까? 그죠? 나만 온 게 아니네. 그렇게 미워하던 또 나를 미워하던, 그죠? 그 누군가가 와 있어요. <laughs> 그리고 또 깜짝 놀랄 거예요. 뭐 깜짝 놀랄까요? 반드시 와야 될 것 같아서 찾았는데 안 보여. 어떻게 하면 되겠죠? 때는 늦으리. 그죠? 진짜 저 사람은 올 것 같았는데 안 왔어요. 어떻게 하면 되죠? 그죠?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끝까지 전해야 됩니다. 진짜 믿어야 되고 끝까지 전해야 됩니다. 그죠? 하나님 나라는 어떻게 갑니까? 그죠? 이 땅의 어떤 종교들은 뭡니까? 열심히 무엇을 해야 됩니다. 도를 닦든지, 종교 행위를 하고, 또 교주를 믿든지, 교주의 말을 따르든지, 그렇게 해서 구원받는 줄 알죠? 그죠? 뭔가 내가 업을 잘 닦아야 되고 선을 잘 닦아야 되고 행위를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물에 빠졌는데 내가 수영을 배워서 나와야 되는 거예요. 참 기가 찰 노릇이죠. 물에 빠졌는데 수영할 줄 모르는데 배워서 나오래요. 그렇게 하는 게 이제 이 땅의 종교입니다. 그죠? 그리고 믿지 않는 이방인들은 그냥 무의식 중에 양심은 있어가지고 뭐 착하게 살면, 뭐 조금 남보다 조금 선행하면 구원받을 줄로 착각합니다. 선행으로 구원받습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유대인들은 유대인이면 구원받는 줄 알아요. 아니죠. 혈통으로 받는 게 아닙니다. 구약이나 신약이나 진짜 그가 하나님을 믿는가? 그분을 나의 왕으로, 나의 주로, 주인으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그 메시아가 나의 구원자인가? 이게 관건이에요. 진짜 그분을 믿는가? 그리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가? 그 믿음이죠. 그죠? 공짜 구원, 물론 뭐 공짜 맞습니다만은 그것은 주님의 그 아들의 피값이 피값. 너무도 귀한 피값이고 그분을 내가 믿을 때에 구원받는 거예요. 물론 그것도 은혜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주권적인 은혜로 우리를 믿게 하였지만, 그러나 어쨌든 우리는 그 믿음으로 구원받는 겁니다. 오직 예수에 대한 믿음, 그리고 그 믿음에 거하는 자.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 그 믿음이 없다면 우리는 의심해 봐야 돼요. 내가 그 믿음이 없다면, 그죠? 내가 구원받았는가 안 받았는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 믿음에 거하는 자, 믿은 자, 믿음에 거하는 자가 구원받는 자예요. 옛날에 그 리빙스턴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 거의 200년 전에 태어났네. 그래서 한 1800년대 중반에 이렇게 많이 아프리카 선교사로서 유명했죠. 뭐 이분은 또 탐험가로도 유명해가지고 위인 전기나 이런 데 보면 리빙스턴이라는 내용이 나오죠. 사자에게 물려가지고 팔이 이렇게 장애를 입고 그랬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끝내 아프리카에서 순교했습니다. 잠비아라는 곳에서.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이분이 그렇게 고생을 엄청 많이 했겠죠. 그죠? 뭐 지금같이 이렇게 시대가 좋은 시대가 아니잖아요. 그 위험한 밀림 아프리카에서 선교를 하다 보니까 많은 질병도 걸리고 또 독충에도 물리고 또 이렇게 위험한 동물에게도, 그죠? 위험한 동물에게도 물리고 그렇게 했는데, 한 번씩 이렇게 이제 선교 보고를 나가면 유럽으로 사람들이 많이 높입니다. 아, 대단하다 당신 막 그러면서. 근데 이분은 절대 나에게 그런 칭송을 보내지 마라 이렇게 한사코 거절했답니다. 왜? 이 땅에서의 안락 평안함에서, 그저 떠난 불안, 질병, 고통, 위험 그런 것들이 오히려, 그죠? 그 우리를 믿음에서 낙담하게 하고 머뭇거리게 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 땅의 안락도 그렇고 이 땅의 불안도 그렇고 질병도 그렇고 우리를 머뭇거리게 하는데, 근데 이것들은 다 지나갈 것이라. 다 의미 없는 것이라. 조금 더 편하고 싶어서, 조금 더 안락하고 싶어서 우리가 뭐 고통을 주님을 위해 사는 거, 내 주머니에 있는 뭐 어떤 것을 내놓는다든지 아니면 내 헌신, 내 노력, 내 시간 이런 것들을 내놓는 것을 불안해하고 낙담하고 머뭇거리고 그거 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이분이 말하고 싶어하는 것은 뭐냐? 진짜 하늘을 믿는다면, 진짜 새하늘과 새 땅을 믿는다면, 천국을 믿는다면 이 땅에 있는 고통도 즐거움도 다 지나갈 것이라는 거예요. 하늘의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발 여러분, 나의 고통, 나의 어떤 뭐 헌신, 이거 칭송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조금 편한 거, 내가 조금 고통스러운 거 다 지나간다는 거예요. 이거 의미 없다는 거예요. 뭐가 의미 있다는 거죠? 그 나라에서 영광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나라에서 영광, 그거 보라는 거예요. 그거. 그게 가장 큰 기쁨이고 영광이라는 거예요. 로마서 8장. 로마서 8장.
로마서 8장 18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으로 읽겠습니다. 예, 로마서 8장 18절 시작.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그죠? 이 땅에 아무리 왕이 되고 누리고 잘나도 그 하나님이 주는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 그리고 이 땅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그거 다 지나갈 것이고 그 하늘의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것을 믿느냐라고 질문하는 거예요. 진짜 믿습니까, 여러분? 응? 우리 고린도후서 4장 18절에 외우죠. 보이는 것은 뭡니까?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니라. 근데 그 영원한 보이지 않는 것이 이 땅에 뭐 누리는 영광, 편함, 안락, 혹 고난, 고통, 슬픔 다 비교가 안 된다는 거예요. 비교할 수 없다는 거죠. 영원과 2초와 비교할 뭐 그럴까요? 1초, 2초? 요거 때문에 여러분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이야기를 여러분 비교하지 맙시다. 그죠? 비교할 수 없다. 그래서 리빙스턴 같은 사람 진짜 확신했기 때문에 인생을 드린 거예요. 여러분들 인생을 한번 드려보지 않겠습니까? 음? 그냥 얄팍한 내 편함 안락보다도 주님 나라, 그죠? 우리 같이 이 교회가 그런 믿음 소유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2025년도 우리 구미새인동교회는 진짜 복음 전도와 교회 부흥회가 되기를 진짜 진짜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이 그 헌신과 그 믿음과 그 전도, 그 영혼 사랑하는 마음으로 진심으로 이 교회를 위해서, 그의 나라를 위해서 가치 있게, 가치 있는 분께 나의 모든 가치를 드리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는 그런 찬양이 우리 속에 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진짜 이 교회가 그런 같이 결심하면 분명히 열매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한 영혼이 귀합니다. 그죠? 한 영혼 때문에 우리 짐 엘리엇 같은 분은 총을 가지고 있었지만 쏘지 않고 죽었어요.
그 짐 엘리엇 일기를 보면 내가 주를 위해서 죽는다면 그보다 더한 것이 없다고 했는데 하필 28인가 9에, 그죠? 애기가 아직 어린데 그 다섯 선교사가 엘살바도르입니까? 그 이제 선교를 하기 위해서 이제 여행 연습을 계속 간 거예요. 그 완전 창 들고 막 사람들을 이렇게 받아들이지 않는 그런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려고. 그래서 이제 비행기를 내려서 잠시 이렇게 머뭇거리다가 비행기 타고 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숨어 있다가 이 원주민들이 창을 들고 뛰어온 거예요. 근데 그들은 손에 권총이 있었어요. 그 쏴버리면 돼요, 그냥. 근데 안 쐈습니다. 하늘을 대고 쏘면서 그 창을 맞고 죽었어요. 그래서 뉴욕 신문에 대서특필되었습니다. 그분들이 하필 또 우리 모임 세 사람은 우리 브레들린이었어요. 두 사람은 뭐 다른 쪽의 사람인데. 그래가지고 낭비다. 그죠? 선교도 못 해보고 죽었으니까 세상 사람들은 뉴욕 신문은 낭비다. 이런 짓 하지 말자 이렇게 했어요. 과연 그렇습니까? 이런 짓 하지 말아야 됩니까? 근데 그게 너무 큰 열매가 됐습니다. 아내가, 그 아내들이 짐 엘리엇 아내도 그렇고 아이를 데리고 들어갔어요. 의료 훈련을 받고 가서 그 하필 또 그 원주민들 남자는 죽이는데 여자는 안 죽여. 그래가지고 이렇게 원주민들을 보살피고 그래가지고 그 어떤 한 원주민을 목회를 안수를 받을 만큼 구원받고, 그죠? 근데 그 첫 목사가 된 그 원주민이 바로 남편을 죽인, 아버지를 죽인 원수였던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갚아야 됩니까, 원수를? 여러분, 창끝이라는 영화를 보면 참 낭비가 아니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얼마나 무엇을 했을 때 가치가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모든 것을 드릴 때 하나님이 가장 기쁘게 받으신다고 확신합니다. 낭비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진심으로 드리면 그것이 무엇이 됐든 낭비가 아니라는 것을 확신합니다. 우리 소망합시다. 그 영광이 이 땅에 있는 그런 아무리 영광스러운 것보다도 비교가 안 된다는 것을 확신하고 그렇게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 가지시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